안녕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인스타 광고만 봐도 샵사이다가 진짜 많더라고요. 유튜브 인스타에 넘기다 보면 광고 뜨잖아요. 거기 샵사이다가 진짜 많아서 어, 나도 한 번쯤은 구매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, 제가 이번에 서울 패션 위크에 감사하게도 초청을 받았는데 가장 큰 목적이 샵사이다 옷을 입고 가서 사진을 찍으러 가는 일이었어요. 그래서 샵사이다에서 보내주신 쿠폰으로 샵사이다 옷들을 구매하게 되었는데 한 삼십만 원어치를 제가 구매를 했어요 이번에. 어? 이왕 이렇게 구매한 김에, 그리고 원래 사고 싶었고 어 그러면 한번 에프더블유 하울이나 해볼까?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갖고 오게 되었습니다. 스튜디오에서 샵사이다 제품들을 또 이렇게 예쁘게 잘 촬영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광고 이런 건 아니고요. 샵사이다에서 부탁한 적도 없고 그냥 제가 찍고 싶어서 찍는 영상입니다. 자, 첫 번째는 요 윗도리입니다. 제가 샵사이다를 사기 전 샵사이다 하울들을 많이 봤는데 요 버전 반팔들을 많이 입으시더라고요. 가을을 준비할 겸 해서 이렇게 긴팔로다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먹을까요 그냥? 긴팔로 구매를 했고요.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저는 이런 크롭 입는 거를 조금 즐겨 하는데 크롭 기장도 딱 예쁘게 나와 있고요. 바지는 이건 샵사이다 제품 아니고 제가 자주 즐겨 입는 바지예요. 그래서 평소에 데일리 룩으로 입으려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다리는 막 엄청 긴 편은 아닌데 팔이 조금 긴 편이어가지고 조금 기다란 팔에도 찹 맞아서 너무 좋았어요. 요 디테일, 요 디테일이 마음에 들었습니다. 배 쪽 부분에도 이런 디테일이 있습니다. 디테일! 저는 이거 진짜 잘 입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촥! 이렇게 후드도 있어가지고 좀 힙한 스타일. 머리카락 치우고 좀 힙하지 않나요? 아, 여기에 타란! 헤드셋까지 매치해주면 완전 완전히 마음에 완전히 듭니다. 두 번째, 두 번째는 요런 멜빵인데요. 왜 이렇게 살이 많이 보이냐면 긴팔을 안 가져왔어요. 가을 겨울에는 여기에 긴팔을 입으시면 딱 될 것 같고 봄이나 초여름 나시나 브라 같은 거 입고 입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패턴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레몬 패턴이 이렇게 있거든요. 근데 저 노란색도 사랑하잖아요. 진짜 대박인 게 저한테 이렇게 다리가 완전 잘 맞아요. 엉덩이도 지금 이 정도? 제가 지금 오십구 킬로그램거든요. 진짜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. 그리고 귀여워요. 진짜 귀엽다고요. 저 멜빵을 진짜 오랜만에 샀는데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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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. 통짜 멜빵이었으면 조금 문제가 됐을 것 같은데 허리에 뒤에 이렇게 고무줄? 고무줄이 있어서 허리를 한번 잡아주고 여기에 따로 또 지퍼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위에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오, 섹시. 체형에 이렇게 허리 살짝 들어가고 바지 이렇게 일자로 와이드하게 떨어질 수 있게 딱 제 체형에 잘 맞는 핏이었습니다. 완전 마음에 들어요. 아 맞다!
저 이것도 샀어요. 띠리리. 겨울 되면 쓰려고 제 패션 아이템으로 얘도 구매했답니다. 이 패턴이 너무너무 귀엽죠? 자칫 과할 수 있지만 black and white여서 그렇게 과하지 않고 여기저기 진짜 잘 메고 다닐 것 같아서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보드라워요. 멋쟁이 모자 같지 않나요? 저 마치 G 드래곤 같지 않나요? 완전히 마음에 들어요. 어, 약간 그 마리오의 버섯 같기도 하고. 이용? 그래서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이 모자도 구매했답니다. 세 번째, 이건 시스루 이어가지고 점프슈트를 이렇게 이어져 있는 또 옷을 가지고 왔는데요. 그러니까 조금 데일리 하면서 결혼식이라던가 모임이라던가에 액세서리 같은 걸 이렇게 쭉 하고 가면은 너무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? 이게 깜장이기도 한데 시스루 포인트 있고 또 너무 과하지 않게 뒤엔 없더라고요. 제 앞자리가 육으로 바뀌면 이제 하프 물범 같아 보이겠지만 지금은 잘 맞습니다. 다행히도. 이렇게 길다랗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이게 왜 좋았냐면은 제 지금 골반이 여기쯤이고 허리가 여기 있거든요. 여기 허리보다 조금 더 여기 위에서 시작해가지고 다리가 좀 더 길어 보이더라고요. 엉덩이도 지금 딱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다 할 정도로 맞지만 여기 살 더 찌면 라인 보일 것 같아 조심해야 될 것 같고, 지금 여기 똥배가 조금 있지만 대자연의 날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쨌든 지금은 이 정도면 아주 마음에 든다. 모임이나 뭐 이런 데에서 구두랑 액세서리 딱 포인트해서 어때요? 괜찮죠 여러분? 삼 번이었습니다. 짠! 넘버 포. <laughs> 짜란! 윤딩이들이라면 제 인스타와 쇼츠에서 아마 조금 보셨을 거예요. 이번 패션위크 때 딱 요 의상대로 입고 갔다 왔거든요. 요 바지랑 요 오픈숄더랑 개인적으로 진짜 진짜 마음에 드는 룩입니다. 패션위크 당일 바로 전날에 옷들이 배송이 왔는데 원래 그 전에 왔어야 되는데 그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늦게 온 거예요, 배송이. 저는 또 한 특이 체형이다 보니까 상체에 비해 하체가 훨씬 크고 그래서 수선을 항상 옷을 맡겨야 돼가지고 아 진짜 이를 어쩐다, 사이즈 미스면 진짜 어쩐다 이러고 있었는데 딱 입었는데 찰떡인 거예요. 허리는 뭐 주먹? 한 요 정도 들어가지만 더 늘어나면 한번 줄이긴 해야 될 것 같고요. 위에 옷은 진짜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제가 직각 어깨거든요. 옛날에 이게 엄청 콤플렉스였는데 이게 이렇게 각이 살아있단 말이죠. 또 이렇게 어깨를 드러내는 옷을 입었을 때 저는 제 장점을 그래도 조금 부각시킨다라는 생각을 해서 오픈숄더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딱 이렇게 입고 완전 헤매 찰떡으로 해서 다녀왔답니다. 데이트 할 때나 친구들 만날 때 입어도 괜찮지 않을까요? 샵사이다 제품들이 이렇게 팔이 너무 길어서 좋아요. 완전 진짜 제 체형에 딱 맞는 옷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
바지 제가 M 사이즈 시켰던 것 같아요. 저도 샵사이다에서 라지는 조금 저한테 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M을 시켰는데 제가 보통은 한국 사이즈는 거의 다 라지를 입는데 M을 시켰는데 맞습니다. 내가 M을 입다니. 바지도 제가 패턴 보여드릴게요. 바지는 이런 패턴인데요. 옆에 이렇게 있고 뒤에가 까만 패턴들이 더 많죠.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렇게 하나 있고 이렇게 있고 되게 유니크해요. 저는 샵사이다 옷들이 진짜 유니크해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저도 참 평범한 걸 싫어하는 앤데 웬만한 시장 옷보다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질들이. 한 번 더 빨아봐야 알긴 하겠지만 이 정도면 so 만족입니다. 하지만 이렇게 갈아입고 왔는데요. 아 이게 여러 바지가 진짜 예쁜데 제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샀는지 S를 산 거예요. S를. 무슨 생각이었을까나. 아, 이게 바지가 진짜 예쁜데 저는 여기 Y존이 약간 이렇게 좀 걸을 때 여기 드러나는 느낌 알죠? 바지가 작아서. 그리고 엉덩이가 너무 통실통실해 보여요. 게다가 아이보리여가지고 더 S 사이즈는 저한테 지금 좀 작은데 여기 허리도 보이시죠? 거의 사, 오 킬로그램를 빼야 되는 프로젝트를 하거든요. 그거 빼면 그래도 아 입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가져봅니다. 디테일이 이 바지 진짜 이쁘더라고요. 이렇게 끈에도 이런 디테일들이 있고 무엇보다 이런 체인 같지 않은 체인? 과하게 쇠 사슬같이 마냥 철철철이었으면 좀 그랬을 텐데 같은 톤으로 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어서 어, 저 진짜 이거 진짜 마음에 드는데 꼭 살 빼서 입으려고요. 아이돌 옷 같아서 너무 예쁩니다. 다섯 번째 룩 원피스. 짜잔! 니트 원피스 룩인데요. 원피스 룩도 두 개를 지금 가져왔거든요. 그중에 진짜 진짜 더 마음에 드는 아이를 먼저 가져왔어요. 정말 정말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 number one! 한쪽은 이렇게 오픈 숄더인데 또 심심치 않게 이렇게 리본 끈이, 끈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아니면 여기로 이렇게 조정해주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이 부분. 저 진짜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딱 이 허리는 말라 보이게끔 깜장색, 큰 골반도 조금은 이렇게 슬림해 보일 수 있는 검은색으로 옷을 이렇게 만들어주셔서 뭔가 여기만 몸매가 이렇게 정말 한 콜라병처럼 보여줄 수 있는 약간 착시 효과를 조금 이렇게 넣어주신 것 같아서 진짜 진짜 마음에 듭니다. 전체적인 핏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짠, 짠, 짠. 시스루예요. 이렇게 다리랑 이런 팔이 약간은 시스루여서 다 가렸지만 몸매가 드러나고 그리고 약간의 시스루. 아, so sexy. 이 원피스 짠. 마지막. 아 이거는 조금 선택 미스였어요. 샵사이다에서 나 어떤 연예인 이걸 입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 옷을 송지효님이 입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것도 있고 그냥 이 패턴이 마음에 들어서 유니크하기도 하고 해서 이게 사실 패션위크 가려고 샀던 애 중 하나였어요. 조금 미스인 부분이 저는 여기를 부각시켜야 조금 날씬해 보이는 애인데 여기가 너무 애매해요. 그래서 여기가 도톰해 보여요. 니트 소재기도 하고 좀 애매해서 도톰하다. 근데 이렇게 몸매 라인에 맞게 얘도 떨어져서 라인은 벌어지지만 약간 이렇게 족장처럼 <laughs> 이거를 넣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재미를 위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씩 이렇게 약간 해진 부분이 있는데 이게 또 이 옷의 디테일이겠죠? 근데 약간 뭐랄까 저한테 안 어울려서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타잔 와이프 같다고 해야 되나? 같이 이렇게 쿵쾅쿵쾅 해야 될 것 같아요. 보니까 청바지를 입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여기에 스타킹을 입어서 부츠랑 같이 매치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. 근데 저는 지금 이 옷을 보여드리기 위해 안에 속바지를 입었는데 이 트임도 제 이 튼실한 다리를 지금 내비쳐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곤란하다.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저 스튜디오에서 찍길 잘했죠? 옷들 되게 다 잘 보이지 않나요? 너무 뿌듯해요. 고생해서 온 그 보람이 있는 애. 자, 윤딩이들 샵사이다 하울이 끝났습니다. 어떻게 좀 재밌고 유익하게 보셨나요? 그렇게 보셨길 바라며 하체가 좀 있고 골반도 크고 있는 제가 입기에 샵사이다는 정말 좋은 제품들이 너무너무 많았어요. 그리고 저는 평범한 것보다는 조금 유니크한 상품들을 좋아하고 약간 크롭 느낌의 상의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음, 정말 잘 맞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격이 생각보다 저렴해가지고 놀랬습니다. 그 옷 택 보니까 Made in China라고 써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어떻게 제조가 되는 건지 공장이 중국이어서 그런가? 근데 왜 엘에이 기반의 옷이지? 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하지만 어쨌든 옷들은 예뻤고 저는 마음에 들었으니까 그걸로 만족! 이게 외국 사이트다 보니까 꼭 그 후기를 좀 잘 상품의 리뷰 같은 게 있거든요. 그걸 잘 보고 사이즈를 고르시길 저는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찾아봤는데 원래는 배송이 진짜 빠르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비도 오고 이런 상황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늦어졌었던 점, 이런 점들 잘 참고해서 샵사이다에서 좋은 제품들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!
윤선이네 구독해줘요. 윤선이네 구독해줘요. 윤선이네 구독해줘요. 윤선이네 구독해줘요. 구독 구독해줘요.